안녕하십니까. 조선일보 경제부의 박사기자 방현철입니다. 조선일보가 아주 까다롭게 선정한 베스트 애널리스트부터 이들을 키워낸 증권사의 끝판왕이죠. 센터장 분들까지, 그리고 증권가의 고수들까지 금융계의 어벤져스들을 모셔 개미는 알 수 없는 진짜 고급 정보를 1대1 토크로 나눠보는 금융 토크쇼 방현철 박사의 많이 많이 버는 머니머니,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그 센터장, 증권사의 센터장 분을 한 분 모셨습니다. 황승택 하나금융투자 리서치 센터장 이 자리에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저희가 리서치 센터장 분을 모신 거는 이번이 처음인데요. 리서치 센터장은 어떤 분인가, 이게 일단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어떤 분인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그 2001년부터 이제 애널리스트 업무를 시작을 했고, 뭐 그동안 이제 인터넷 게임 섹터, 뭐 일부 이제 통신 섹터도 한 적이 있었고요.
네. 예.
그 작년까지 이제 그 섹터 애널리스트하고 또 글로벌 리서치 팀장을 겸임을 하다가 이제 올해부터 그 하나금융투자 리서치 센터장을 맡게 됐습니다.
예. 예.
예.
섹터 그러면은 어떤 업종 뭐 이런 걸 얘기하는 거죠? 예.
그렇죠. 예, 저희가 잘 아는 네이버나 카카오, 뭐 NC소프트 이런 기업들을 커버하는 섹터가 인터넷 게임 섹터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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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제가 그쪽에서 이제 한 20년 동안 그 애널리스트 업무를 진행했습니다.
예. 예. 그쪽에서 쭉 애널리스트 업무를 하다가 이제 센터장까지 올라오신, 예, 황승택 센터장님이십니다. 오늘은 그 하반기, 그러니까 시장 전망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예.
예, 예.
지금 이 시장의 가장 큰 우려가 이제 미국을 중심으로 한 인플레이션 아닙니까? 지난 4월 미국 물가 상승률이 4.2% 이렇게 나와가지고 시장 전망보다 상당히 높게 나와서 글로벌 시장이 충격을 받기도 했는데요. 예. 이런 인플레이션 우려가 뭐 미국 연준에서는 일시적이다, 뭐 이렇게 얘기하고 시장에서는 아니 좀 더 갈 것 같다, 뭐 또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고 그런데 어떻게 보십니까?
예, 뭐 일부 시장에서 이제 뭐 예상보다 더 길게 갈 것 같다라고 얘기했던 부분들은 말씀하신 것처럼 기존 예상치를 상당히 뛰어넘는 수치가 그 나왔기 때문에 이제 그런 얘기들을 하고 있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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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 놀란 것 같아요. 예.
예, 일단 구조적으로 보면은 이번에 요즘에 이제 인플레 같은 경우는 물론 이제 기저효과가 있고 작년에 이제 그 작년 요맘때 이제 작년에 워낙 이제 팬데믹이 시작되면서 미국 시장이 안 좋았고 뭐 유가도 파동이 한번 있었죠, 여러 가지로.
예. 기저효과라는 거는 작년, 예. 예.
그리고 최근에 이제 물가 상승 같은 경우가 뭐 생산자 물가 기준으로 공급 사이드에서 이제 유발되는 그 이제 원자재 가격이 상승하고 이러면서 공급 사이드에서 유발되는 그 물가 상승이라는 점에서 일단은 뭐 오래 지속되지는 않을 거다라는 게 중론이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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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래 지속되지는 않을 거다. 예.
궁극적으로 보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이제 뭐 여러 가지 그 소비자 단에서 소비가 회복되고 뭐 이런 부분을 통해서 이제 경제가 개선이 되는 그림이 나와야 사실은 안정적인 이제 물가 상승에 대한 기대치가 이제 반영이 된다라고 보고 있는데요.
예. 예. 음. 음. 음.
아직까지 그 부분까지는 조금 조금 모자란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뭐 인플레 같은 경우는 뭐 2분기 정도까지는 뭐 5월 수치 정도까지는 뭐 강한 상승 압력이 있을 걸로 보고 있지만 뭐 그 이후에 3분기부터는 좀 하방 이제 안정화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고요.
음. 예. 예. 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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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그거보단 낮아질 거다.
일단 이제 경기가 회복되고 이제 소비가 막 활성화가 되기 시작하면 다시 이제 상승 기조로 들어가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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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공급 때문에 이렇게 잠시 좀 높아지는 것 같은 거는 한 2분기 정도까지 하고, 그리고 또 안정됐다가 이제 수요가 또 다시 회복되면서 또 올라가는, 그 좀 더 장기적으로 올라가는, 예.
그렇죠. 그렇죠. 그건 아주 정상적인 이제 경기 회복에 따른 물가 상승, 이제 아주 정상적인 흐름이 시작이 되는 거죠.
음. 그런 인플레이션을 지금 전망을 하고 계시네요.
예, 예.
근데 이제 인플레이션이 일단 생기면은 이제 시장 금리도 같이 지금 올라가는데, 이 시장 금리 때문에 또 이 뭡니까? 이 증시가 상당히 좀 충격을 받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이걸 또 금리 리스크 뭐 이렇게도 얘기하는데, 금리 전망은 어떻게 하세요?
그러니까 원래대로라면 뭐 이제 물가가 올라가고 뭐 여러 가지 지표들이 좋아지면서 금리도 빠르게 올라가고 이런 부분에 대한 우려가 분명히 시장에 있었죠.
예. 예. 예.
그 올해 상반기에 특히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한 우려가 컸었는데 기본적으로 지금 인플레 같은 경우는 저희 예상보다 빠르게 올라가고 있는 건 사실이죠.
지금 4월, 예, 4월 뭐 이렇게 있죠.
예, 좀 전에 뭐 공급망 사이드는 어떻든 이제 수치 자체가 굉장히 빠르게 올라가고 있는데 사실은 미국 연준이나 이제 그 재정 당국에서 중요하게 보는 게 뭐 그 물가뿐만 아니라 이제 고용지표 이런 부분들을 굉장히 중요하게 봅니다.
예. 음. 음. 예.
근데 사실은 고용지표 같은 경우는 예상치를 하회하는 수치가 지금 아직은 나오고 있는 부분이고요.
예. 아직 뭐 실업률은 상당히 높은 편이고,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이런 고용지표가 생각보다 둔화되는 부분들이 이 연준이나 미국 금융정책 당국의 이제 그 정책의 방향성을 정당화할 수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유동성 확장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정당화할 수 있는 근거가 되기 때문에 사실은 뭐 금리 측면에서는 그런 부분들 때문에 조금 좀 부담을 좀 덜 하지 않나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예.
아직은 그래도 연준이 하는 말을 좀 시장이 믿고, 예.
그렇죠. 실제로 뭐 연준 의장도 뭐 일시적이다라고 하는 부분들이 고용 지표가 안 좋은데 이거를 완연하게 이제 그 물가가 올라가는 현상으로 볼 수 없다라고 하는 게 이제 설득력이 생기는 거죠.
예. 예. 예.
고용 지표 때문에.
금리가 크게 오르진 않을 것이다.
예, 예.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느 연말 정도 어느 정도 예상하는 하나금투에 좀 예상치가 있나요?
저희 같은 경우는 뭐 연말 기준으로 보면 뭐 금리 같은 경우 한 2.3% 10년 미국 국채 이제 10년물 금리 기준에 2.3% 정도, 2.4.
예. 2.3. 아, 예, 그걸로 보통 얘기하죠. 미국 10년 만기 국채금리 2.3. 지금이 한 1.6 언저리에서 왔다 갔다 하니까, 예.
예, 연말에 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수요가 회복되고 소비가 회복되면서 경기가 이제 강하게 반등한다라고 가정을 하면 금리는 이제 그 정도 당연히 오르는 게 맞고요.
지금보다는 오를 것이다. 예. 예.
예. 그리고 뭐 경기가 회복되는데 금리가 안 오른다라는 것도 좀 말이 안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뭐 좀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실제 그럼 연간으로 따져가지고 뭐 한국이나 이제 미국이나 이제 성장은 어느 정도 될 것인가 뭐 이런 게 또 궁금하게 되는데, 뭐 미국 같은 경우는 뭐 6.5% 성장할 거다 IMF에서 그렇게 얘기하고, 뭐 한국도 3% 뭐 넘는 이런 성장을 할 거다 그러는데, 그 수요가 회복되고 이러면 전반적인 성장은 괜찮다 뭐 이렇게 보시는 건가요?
그렇죠. 뭐 일단은 뭐 잘 아시는 것처럼 뭐 국내도 그렇고 글로벌 경기도 그렇고 예상보다 굉장히 빠르게 회복이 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한국 같은 경우도 국내 이제 뭐 평균 컨센서스 정도가 연간 한 4% 정도 성장을 예상을, 예, 최근에 나오는 자료들 보면 외사나 이런 데서 4.5%까지도 나오고 4.5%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예. 4%. 예, 좀, 예, 3%보단 높은 4%. 예. 4.5%까지 예상해요. 예, 4.5.
일단 작년에 저희 정부가 이제 국내 같은 경우는 경기 침체를 어떻게 잘 방어를 했다라고 보고 있고요.
예.
예. 뭐 그런 부분들이 이제 일단은 그런데 투입됐던 동력들이 이제 민간 소비를 회복하는 방향으로 올해 이제 투입이 되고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고, 특히 이제 수출 이런 부분들이 아직은 수출하고 기업들의 이익 증가 이런 부분들이 사실은 견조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예, 그렇죠.
미국 성장이 좋으면 또 우리 수출도 좋을 거 아니에요. 예.
그래서 이제 뭐 소비 심리 회복도 추세도 회복도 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뭐 4% 이상의 성장은 충분히 달성하지 않을까 보고 있고요.
예. 우리나라 기준이죠, 이건.
우리나라 기준이고, 그 미국 경제 같은 경우 훨씬 더 이제 뭐 일단은 뭐 백신 보급이나 이런 부분들이 빠르게 일단 진행이 됐기 때문에 뭐 경기 회복이 빠르게 나타나고 있고, 뭐 연간으로 한 6% 정도 성장은 충분히 달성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그래서 뭐 일단은 바이든 정부도 굉장히 아직까지는 확장 정책을 지속을 하고 있는 부분이고, 특히 이제 미국 경제 같은 경우는 한 70% 정도가 소비가 담당을 하고 있잖아요.
네, 소비, 예, 전 세계에서 가장 소비가 또 많은 나라죠.
예. 예, 그래서 소비가 지금 뭐 빠르게 회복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감안을 하면 6% 이상의 성장은 충분히 달성 가능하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네, 여기까지 해서 뭐 물가하고 금리, 성장 이렇게 가장 중요한 거시지표들 거시지표에 대한 황 센터장님 얘기 들어보는데 결국 뭐 다 잘 될 거다 뭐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laughs> 되게 좋게 보시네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뭐 기본적으로 단기 변동성에 대해서는 사실은 뭐 그 금융시장 참여자로서 뭐 단기 변동성까지 뭐 민첩하게 대응할 수 있는 그 능력은 뭐 없고요.
그러니까 예, 예, 예,
예. 중장기적으로 현재 이제 흐름만을 짚어봤을 때는 뭐 좋은 기조로 가지 않을까 내년까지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래서 그런지 그 하나금투에서 최근에 낸 그 하반기 코스피 지수 예상 범위 보면 2,900에서 3,650 이렇게 나왔던데 연초에 얘기한 것보다 더 높아졌어요.
예.
2,700에서 3,450 뭐 이렇게 했는데 그럼 이게 하반기에 3,600도 뚫을 수 있다.
예.
지금 한 3,200보다 약간 뭐 요 정도에서 움직이는데 예. 그렇게 보시는 거예요?
일단 기본적으로 저희가 애초 예상했던 것보다 수출 지표들이 잘 나오고 있어요.
네.
근데 이제 그 코스피 같은 경우는 그 수출 지표하고 상관관계가 굉장히 높습니다.
예.
그래서 수출이 잘 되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예,
그렇죠. 아무래도 이 한국 증시지만 그 해외 글로벌의 영향을 많이 받고 그게 바로 수출 중간에 딱 매개해 주는 게 수출이죠.
그렇죠. 예, 그렇죠.
예.
예, 그래서 따라서 이제 기업들이 그 이익이 이제 예상보다 빠르게 증가를 하고 있고, 그래서 그런 부분들 때문에 최근에 이제 상단을 좀 높이 잡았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고요.
예.
뭐 단기적으로 이제 뭐 반도체 공급 이슈라든지 이런 부분들 때문에 뭐 일정 부분 이제 좀 그 fluctuation은 있을 걸로 보고 있지만, 중장기적으로는 뭐 연말까지 놓고 보면은 뭐 3600, 뭐 그 정도는 충분히 달성 가능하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아까 뭐 성장, 뭐 물가, 뭐 고용 얘기한 거랑 이렇게 묶어보면 약간 N자처럼 이렇게 좀 떨어졌다가 이렇게 쭉 올라가는 N자형을 좀 얘기하시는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예, 예. 그때 2분기부터 이제 조금 그 2분기 중반 이후부터 사실은 조금 여러 가지 이슈들이 있어서 물가가 갑자기 올랐다든지 아까 좀 전에 말씀드린 이제 뭐 공급 이슈, 반도체 공급 이슈라든지 이런 부분들 때문에 살짝 뭐 일단은 조정이 있을 걸로 진행이 되고 있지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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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뭐 3분기 이후로는 좀 개선되는 그림이 나타나지 않을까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뭐 경기 흐름으로 보면 그렇지만 이게 아무래도 또 돈이 얼마나 들어오느냐 이것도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일단 뭐 개인 투자자들이 지금 코스피에서 뭐 올해 한 50조 원 넘게 순매수하면서 이제 개인들이 막 장을 올리는 이런 분위기를 보였는데 이게 사실 1월 달에는 많이 들어왔다가 조금 빠지고 뭐 이런 모양새란 말이에요.
예.
이런 건 이 개인 자금들은 어떻게 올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우리나라도 그렇고 그 미국도 그렇고 이제 금융 관련된 뉴스들을 보면은 그 예전에는 그런 얘기들 잘 안 했는데 저축률 관련된 얘기들이 가끔 나옵니다, 요즘에는.
하반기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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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축이.
그래서 그 코로나 이후에 이 저축률이 최고치를 찍고 있다. 한국도 그렇고 중국도 그렇고, 예, 미국도 그렇습니다.
돈을 안 쓰고 돈을 모아둔다는 얘기죠.
예, 그래서 사실은 개인들이 어떻게 보면은 또 정부 지원도 있었고, 그래서 잉여 자금을 쓸 수 있는 여력이 좀 많다라고 보고 있고요.
예.
실제로 이제 고객 예탁금도 70조 원대까지 이제 레벨업이 됐기 때문에
70조. 예. 예탁금이라면 지금 주식은 아직 안 사고 주식을 살려고 대기하는 자금이죠.
그렇죠. 계좌. 예.
예.
그래서 지속적으로 좀 그 추가적으로 투여할 수 있는 그 자금 여력은 좀 아직 남아있지 않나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예.
국내 자금은 그렇겠지만 이제 외국인 또 자금이 좀 들어와야 될 텐데 5월 중에 조금 뭐 좀 외국인들이 좀 국내 주식들을 팔고 있어요. 이게 아마 환율 영향일 수도 있고 뭐 정확히 잘 모르겠는데요. 이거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일단은 뭐 외국인들 지금 순매도 되는 부분들은 좀 단기적인 이슈라고 보고 있고요.
예.
뭐 근본적으로 저희들 지금 국내 경기라든지 뭐 기업들 성장하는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사실은 국내 금융시장 전망에 대해서는 굉장히 우호적으로 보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좀 이런 부분들은 turnaround 하지 않을까라고 판단을 하고 있고요.
예. 예. 외국인 자금은 들어올 거다. 다시. 예.
예. 뭐 환율 같은 경우는 사실은 아직 뭐 외국인들이 당연히 이제 순매도를 하게 되면은 환율은 이제 올라가겠죠.
환율은 좀, 예. 예.
예, 예, 예.
팔면 이제 달러를 예, 예.
원화가 약세니까. 예. 그런데 이제 뭐 기본적으로 이제 원래 이제 연말까지 그 달러 강세에 대한 완만한 이제 강세에 대한 기조는 뭐 여전히 유지가 될 거다라고 보고 있고, 실제로 또 이제 연말에 뭐 테이퍼링 관련된 가이던스 제시라든지, 예, 미국에서 뭐 이런 것들 얘기 나오면은 추가적으로 조금 뭐 강세 압력은 좀 달러 강세는 좀 세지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환율 같은 경우는 연말까지 한 1130원에서 1135원 수준 이 정도로 가지 않을까라고 예상은 하고 있습니다.
강세가 되고 원화 약세되고. 테이퍼링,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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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예.
예.
아까 말씀 중에 테이퍼링 얘기하셨는데 테이퍼링은 이제 지금 미 연준이 1200달러씩 지금 뭐 국채랑 뭐 모기지 증권 사가지고 돈을 푸는 건데, 예, 그거를 이제 축소하는 그런 이슈가 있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돈줄을 줄이니까 달러 가치는 올라가게 되고 뭐 이런 게 우리나라 달러 대비 원화 환율에 또 영향을 미칠 수 있다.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그런 말씀이셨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어떤 자금 하반기 이제 지수 전망하고 자금 흐름까지 이제 쭉 봤는데요. 이 조금 약간 종목 얘기인데 큰 종목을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이 삼성전자 지금 20만 전자, 뭐 10만 전자 뭐 이런 얘기 했었는데 <laughs> 지금 8만 전자 수준에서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이게 제 개인 투자자들이 지금 엄청나게 지금 뭐 삼성전자에 많이 투자를 했거든요. 왜냐하면 어떻게 보면 그 우리나라 주식시장에서 살만한 주식이 외국인들이 얘기할 때는 삼성전자밖에 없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기도 하기 때문에 많이 들어갔는데 이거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일단은 뭐 두 가지 측면에서 이제 그 금융시장하고 금융시장의 상황하고 삼성전자 주가하고는 사실 관계가 있다.
네. 네. 음. 음.
예, 오로지 삼성전자의 펀더멘탈만 가지고 움직이는 건 아니다라는 게 첫 번째고, 삼성전자의 펀더멘탈을 놓고 이제 좀 말씀을 드릴 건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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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일단 삼성전자 시총 비중이 코스피에서 한 20% 정도 되고 있습니다.
네, 한 5분의 1 되네요. 네.
예, 20% 이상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은 뭐 외국인들이 이제 패시브 자금을 빼간다든지 어떤 뭐 일단은 뭐 달러가 유출된다든지 이런 현상이 봤을 때, 발생했을 때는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펀더멘탈 이슈 외적으로 사실은 주가 영향 줄 수밖에 없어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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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좀 영향이 있다라고 보는 게 이제 첫 번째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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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두 번, 예.
잠깐 여기 두 가지는 잘 모르는 얘기가 펀더멘탈 이슈라는 게 무슨 얘기냐, 그 다음에 패시브 자금은 또 뭐냐 이런 질문을 하실 수 있는데, 예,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금융시장에서 이제 그 외국인 자금이 들어오고 나가고 하는데 사실은 뭐 인덱스 펀드라든지 뭐 여러 가지 인덱스 자금이라든지
예, 예. 그러니까 주가 지수만 보고 들어오는 저기 자금들이 이제, 예, 예,
자금들이 있잖아요. 예. 만약 빠져나가면 그 자금이 빠져나가면 들고 있는 주식을 팔아야 되잖아요.
음,
그러면 그 삼성전자 매도 물량이 많아질 수밖에 없는 거죠.
음, 예. 그러니까 삼성전자만 공격적으로 투자하는 게 액티브 자금이 되겠고, 패시브는 그냥 우리나라 전체 시장의 지수를 보고 하는 자금인데 우리나라 뭐 안 좋게 생각하고 외국인 자금이 5월에 빠지듯이 그냥 빠질 때 같이 빠지는 그런 자금이 있을 수 있고, 그다음에 펀더멘탈이라는 거는
그런 경우에는. 예. 예, 예. 지수 전체적으로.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펀더멘탈이 이제 삼성전자 자체의 이제 시장 경쟁력에 대한 부분인데요.
음, 음,
사실은 뭐 반도체 최근에 뭐 공급 이슈 이런 부분들이 어떻게 보면 삼성전자 같은 경우 반도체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view가 좋습니다.
예,
그래서 단가도 올라가고 있고 비메모리 쪽에 뭐 한국에도 투자하고 또 미국에도 투자를 하고 정부도 지원해주고 뭐 미국 정부도 뭐 일정 부분 세제 혜택을 주겠다 뭐 이런 얘기들 하면서 중장기적으로는 굉장히 좋게 보고 있는 부분인데, 그 이제 단기적으로 이렇게 그 실적에 강하게 영향을 주는 부분은 아니고 장기적으로 이제 삼성전자 시장 경쟁력을 제고하는 데 도움을 주는 부분이고요.
음. 예. 잘 만들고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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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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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나쁠 건 없고요.
예.
근데 이제 이 반도체 공급 이슈가 문제가 되는 게 이 단말기 쪽에서 다 이 단말기를 만들어 내려면은 그 핸드폰, 저희가 말하는 핸드폰을 만들어 내려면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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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핸드폰, 단말기랑 핸드폰 얘기하는 거죠?
예, 반도체나 이런 부분들이 많이 이제 그 부품이 들어가게 되는데 이제 부품 조달이 이제 원활하지 않다 보니까 이제 핸드폰 출하량이나 뭐 이런 부분들이 영향을 받아요.
예. 네. 음. 음. 음.
그래서 그런 부분은 약간은 조금 지금 단기적으로는 부정적인 또 영향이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믹스가 되면서 전체적으로 삼성전자 주가에 영향을 주고 있기 때문에 최근에 보시면은 외국인 자금 빠져나가고 반도체 좀 공급 원활하지 않고, 그래서 이제 핸드폰 사업부 쪽에서 일단은 출하량이 이제 공격적으로 나오지 못하고 있는 상태고, 뭐 그런 것들이 이제 영향을 주고 있지 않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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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급 문제가 있고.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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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 가지 악재가 겹치긴 했는데, 예, 다 보시기에는 그거는 단기적인 어떤 문제일 것 같다.
예, 다 해소될 수 있는, 예, 예. 예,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중장기적으로 여전히 매력적이지 않나 그렇게 판단, 저희 담당자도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예.
예.
하나금투에서는 어느 정도까지 그럼 주가를 전망하나요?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글쎄 지금 당장 이제 적정 주가가 기억이 안 나서 <laughs> 그건 정확히 말씀드려야 되는 부분이라, 예, 예.
아, <laughs> 예. 예, 예, 예. 아, 그럼 뭐 지금보다는 어쨌거나 좋은 전망을 갖고 있다.
그렇죠. 예, 예.
이런 정도로, 예, 하겠습니다.
네네. 예, 예.
그리고 뭐 이거는 조금 다른 얘기인데 요새 뭐 뭡니까? 뭐 리딩방, 뭐 테마 주식 투자 뭐 이런 게 또 뭐 주식시장에서 혼탁하게 좀 움직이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런 거 또 대선을 또 앞두고 뭐 대선 테마주라고 해서 뭐 좀 시끄럽기도 하고 그런데 이런 거 좀 사실 좀 주의해야 된다 이런 말이 많은데 사실 이쪽 하나금투같이 이렇게 좀 큰 하우스라고 큰 증권사에서는 이런 거를 이제 추천을 하지는 않잖아요. 이런 투자 방법을.
당연히, 당연히, 예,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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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은 생각을 해보면, 뭐 쉽게 말씀을 드리면, 애널리스트들이 뭐 10년, 20년 동안 커버한 회사의 주가도 그러니까 얼마나 그 회사에 대해서 잘 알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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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를 뭐 잘 맞춘다라고 말씀을 못 드리잖아요.
음.
근데 이제 뭐 단기적으로 지금 개인 그 이제 주식 투자 참여가 확대가 되면서 그런 리딩방이나 뭐 이런 부분들이 이제 뭐 급격하게 뭐 확대가 되고 있는 부분인데, 사실은 뭐 그 펀더멘탈에 입각해서 어떤 주식을 분석을 하고 그 종목의 이제 방향성을 제시하고 있는 부분은 분명히 아니라고 보고 있습니다.
예. 음. 테마주 뭐 그런 거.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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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단기적인 수급이라든지 특히나 이제 뭐 심지어는 저희 애널리스트들 사칭해서 이제 뭐 만들어 예, 그런 것도 뭐 리딩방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나오고 저희들도 계속 신고를 하고 있는데 계속 생겨나고 있습니다.
네. 아이고, 사칭까지 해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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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서 굉장히 위험한 투자 방법이다라고 보고 있고요.
음. 음.
차라리 이제 뭐 그런 것보다는 각 증권사에서 나오는 애널리스트 레포트도 이제 뭐 꼭 저희 것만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뭐 여러 증권사가 굉장히 많으니까 각 증권사에서 나오는 애널리스트 홈페이지 들어가면 나오니까 그 레포트들도 참고를 하고 뭐 여러 가지 이제 이런 것들을 참고해서 그 좀 중기 이상의 안목을 갖고 투자하시는 게 바람직하지 않나라고 보고 있습니다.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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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네. 믿을 만한 증권사 애널리스트의 말을 믿어라.
그러니까 믿는 것보다 이제 그걸 많이 참고해라.
좀, 참고해라. 오히려.
예, 그게 절대적이진 않으니까.
예. 예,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을 통해 가지고 황승택 하나금투 리서치 센터장 모시고요. 올해 하반기 시장 전망에 대해서 쭉 얘기를 해봤습니다. 사실 시장을 내다본다는 게 쉬운 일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예. 이런 전망을 할 때 그러면 가장 주의해야 될 점 뭐 이런 건 어떤 게 있을까요? 한 가지 정도 든다면요?
사실은 이 객관적인 팩트를 가지고 분석을 하는 게 저희 업무고요.
예. 네.
그래서 객관적인 팩트의 범위를 늘려가는 게 사실은 굉장히 중요한 저희 업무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좀 더 저희가 기업이라면, 예, 기업이랑 또 커뮤니케이션을 더 하고, 물론 이제 compliance를 지키면서, 예, 예.
예. 자료를 좀 더 막 모으고, 예. 예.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저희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예.
아무래도 뭐 애널리스트라는 직업은 뭐 소통도 중요하지만 좀 깊이 있는 분석이 중요하기 때문에 뭐 자료의 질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좀 완성도를 제고하는 부분의 노력을 가장 많이 기울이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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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전문가들의 목소리에 좀 귀를 기울여야 된다. 예.
그렇죠.
이런 말씀이 주셨습니다.
예.
자, 오늘 이제 리서치 센터장으로서는 처음 출연하셨는데, 좀 어떠셨습니까? 저랑 얘기하는 게.
아, 예, 뭐, 예, 예.
<laughs> 저랑 사실 처음 뵀잖아요. 예. 예.
뭐 박사님 워낙 해박하셔갖고, 예, 사실은 뭐 제가 이렇게 많은 말씀은 드린 것 같지는 않은데, 하여튼 뭐 이런 기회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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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뭐 좀 더 이제 뭐 이런 부분 이어서 나중에 이제 좀 더 뭐 좋은 얘기를 더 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아, 예. 고맙습니다. 예.
예, 예.
자, 구독자분들한테 마무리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뭐 애널리스트로서 또 리서치 센터장으로서 뭐 최근에 금융시장에 가급적이면 좀 정확히 대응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는데, 뭐 그런 부분들이 뭐 당연히 이제 미진한 부분들이 있을 수도 있고, 오늘 이 자리를 빌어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앞으로 좀 더 열심히 노력하겠다는 말씀 드리고 있고요. 예, 조선일보 또 초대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예. 금융계의 어벤져스들을 모셔 개미들은 알 수 없던 진짜 생생한 정보, 고급 정보를 나누는 1대1 금융 토크쇼 방현철 박사의 머니머니 지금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